오빠, 이번 여름 휴가 때 나랑 물놀이하고 밤에 뭐 할 건지 정했어? 난 이미 오빠랑 뭐 할지 정했는데. <laughs>
사랑 가득한 포유돌.
안녕하세요. 포유돌 천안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아이돌 지망생인 옥선이입니다. 옥선이는 지금 제이에스 엔터테인먼트 소속 연습생이며 보컬을 맡은 친구예요. 모두 가상의 이야기면서 헛소리이지만 우스갯소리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옥선이의 키는 많이 작습니다. 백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그 대신 몸무게는 이십구 킬로그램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인형들 중에 이십 킬로그램대 무게는 제가 봤을 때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전체적인 모습은 케이팝 아이돌 느낌이 많이 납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앞에서는 모자를 벗어야죠. 옥선이 모자를 벗겼습니다. 옥선이 눈빛은 약간 고양이 눈빛에 가깝고요. 얼굴 모양도 약간 고양이상에 가깝습니다. 키는 작지만 비율이 좋은 관계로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고요. 입술은 앵두 같은 입술로 제가 뭐 특별히 입술에 무엇인가를 바른 건 아니에요. 근데 자체적으로 광이 납니다. 구강 옵션은 당연히 넣었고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구강 옵션이 있지만 구강으로 너무 과격한 액션을 취하면 찢어지고 당연히 얼굴이다 보니 보기가 너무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미삼아는 모르지만 너무 과격한 플레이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부톤은 실제 사람을 능가할 정도의 피부 리얼함을 가지고 있고요. 영상으로는 표현이 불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 포유돌 천안점을 방문하셔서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구매하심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손가락과 손톱 그리고 혈관 등을 보시게 되면 이처럼 잘 표현이 되었고요. 리얼레이디 특징상 이거는 호불호가 있는 건데 직접적인 손톱이 아닌 음영을 준 가짜 손톱입니다. 즉 아크릴 소재의 손톱을 실리콘에 붙인 게 아니고 사출로 인형을 제작할 때 손톱 모양이 나오게끔 뽑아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항상 이동 중에 혹은 관리가 조금 부족하면 바로 손톱이 떨어져 나가는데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개선이 되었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처음에 손톱 부분이 조금 이상할 거예요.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점, 이게 있네요. 전체적인 팔의 피부 톤이고요. 잘록한 허리 라인이 돋보이는 옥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피부톤은 실제 사람과 큰 차이가 없어요. 옥선이는 뭐 배꼽도 예쁘지만 허리 라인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쿠팡으로 옷을 사서 입히는데 노하우를 알려드리자면 너무 어두운 옷 색깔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어두운 염료를 인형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이염이라고 부르는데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두운 색의 옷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옥선이는 뒷목 라인도 예뻐요. 이처럼 뒤에서 back hug를 하게 하고 싶은 뒤태 모습이고요. 목걸이도 제가 사서 걸어줬어요. 옥선이 눈빛은 너무나도 사랑스럽습니다. 오 년 전 제가 구매했을 때 이런 표현력이 절대 나올 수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 인형들은 너무나도 놀라운 표현력을 갖고 있으며 실제 사람과 정말로 어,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똑같이 만들어냅니다. 다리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상으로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터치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요. 너무 말랑이거나 딱딱하지 않은 적당한 느낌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은 하드한 느낌, 그리고 지금 발을 보여드릴 건데 발의 모양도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신발과 양말을 모두 벗겨 보겠습니다. 앞서 기존의 그 손톱 형태를 보셨듯이 아크릴 소재의 손톱을 직접 붙여서 제작한 게 아닌 발톱도 발톱 형태를 찍어서 만들고 발톱 그 메이크업을 한 발의 모습입니다. 어떠십니까? 그래도 실제 발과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저는 거짓이 아니라 손톱 발톱의 손상이 자주 발생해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리얼레이디 같은 손톱의 형태를 만들고 메이크업한 인형이 더 저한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신 건강을 위해서 말이죠. 저희는 온라인 마켓에서 판매하는 저렴한 제품들과 품질 차이가 있습니다. 공식 사진과 실제 제품의 괴리감이 상당히 큰데 대부분 티피 소재라서 냄새도 나고 심하게 날 경우에는 어, 역겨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검증된 브랜드 의료용 실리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리얼돌 관리가 힘들다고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특별한 관리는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주의사항만 지켜주신다면 오랫동안 우리 인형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답변해 드리고 제가 영상으로는 보여드릴 수 없는 사진이나 혹은 더 리얼한 사진 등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잘 봤을까? 봤으면 뭐 해야겠어, 오빠. 포유돌에 전화해야지. 기다리게 전화 줘.